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동생이
잔소리 시작.
안 힘드나?
힘들지. 안 힘든 게 어디 있겠나. 왜 한숨이고.
애 다섯을 키우니까 그렇지. 한 명 키우기도 힘든데.
이걸 보는 또 동생은 너무 안
가슴이 찢어지죠.
들어오면서 그냥 보니까 황당, 그냥 그냥 속상한 거야. 동생은 봤을 때 우리 언니 이러고 산다 생각하니까.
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유튜브에서도 만나요. 고딩엄빠.
엄마 갔다 왔어.
아빠 왔다.
어? 엄마 어디 갔지? 어? 엄마 어디 있어?
엄마가 어디 가셨지?
어, 늘 집에 있던 엄마가.
엄마 왜 누워 있어? 진짜 엄마가 배가 아프네. 청소하고.
어, 아픈가 보다.
엄마 많이 아파?
아우 여기 아프면 끝난다. 진짜.
아이고, 이 집에 엄마 무너지면 큰일 나는데.
안 된다.
어, 어떡해.
아직 괜찮진 않아. 아직 아프네.
야, 저 집안일 혼자.
아플 만도 하죠.
아프지.
아, 차라리 일하러 나가요.
아, 그 마음대로 되나요, 선생님?
지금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어요.
괜찮아?
힘들어.
힘들어.
어, 아빠.
응.
밥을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아. 이, 맨날 하잖아.
밥을 많이.
그러니까.
어머, 얘 봐봐. 말하는 거 봐봐.
큰딸이, 큰딸이야, 큰딸.
괜찮지 않아. 아직 아프네. 애들 우리가 볼게.
어휴.
알았어, 고마워.
애들 우리가 볼게 너무 짱이다 진짜.
아.
이런 너무. 야, 나보다 낫다.
너 누워. 아. 우와.
너, 어머머, 똥 싼 것까지?
와,
이거를 다 닦아준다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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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닦는 것까지가 다 된다고?
똥 싼 거 닦는 거 쉽지 않아.
세상에 많이 해봤네.
맞아.
엉덩이도 닦여줘.
어머, 어머.
씻는 것까지 된다고?
언니 좋아. 다녀나라. 꺼찌꺼찌꺼.
야, 대단하다. 근데 야, 진짜 눈물 날라 그런다.
와, 진짜 야무지다.
기침 왜 안 돼?
아니 저걸 어떻게 어떻게 저걸 배웠을까?
저거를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스스로 한다는 게 너무 대단하다.
어.
엄마 아빠 그냥 도와주고 싶어서.
어머 어머 어머.
여섯 살 때부터 동생들을 봐, 봐줬어요.
여섯 살.
얘도 육아 스트레스 있어.
그럼 스트레스 있죠, 진짜.
저렇게 엄마는 맘 편히 드러누워 있지도 못해 사실.
음.
귀는 다 열려 있고.
정말 많이 안 좋아 보여.
엄마 도와준다.
어,
엄마 아들, 엄마의 딸이고 엄마 아들이잖아.
어머, 웬일이야.
뭐야 애가.
도와주는 거 도와주는
진짜 말도 예쁘게 하네요.
많이 든든하죠. 감동받았던 것들.
진짜 사랑으로 잘 키웠나 보다.
애들 너무 잘 키웠다.
<laughs> 아씨 왜 이렇게 울어? <laughs> 본인보다 나아서?
어, 너무 기특해.
지금 아빠 옷 좀 봐볼래? 아빠 옷 진짜 웃겨.
굉장히 은근 잘 어울린다니까.
아빠 진짜 웃기대.
아버지가 그래도 다 차리는구나.
잘한다, 아빠가 그래도.
됐다. 조금 뜨거워. 나는 나는 야.
어, 저기 또 그냥 간단해도 제일 좋지.
안아줄 거다 여기.
아빠도 참 직장 잡으러 다니랴 또 와서
애기 되게 잘 키우는데요.
기다려봐. 안 뜨겁네. 꼭꼭 씹어 먹.
엄마 아픈 거 알고 애들이 조용조용 지 할 일 한다. 너무 희한하지 기특하고.
잉소리 한 번 안 나요.
어.
진짜 우는 애가 하나 없어요.
어쩜 이렇게 다 순해.
떼쓰는 애기도
아, 윤주한테 한번 갔다 와주길. 와주지.
어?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음, 많이 먹어.
오빠하고 동생 아팠다고.
엄마 걱정돼서 또.
나가서 먹어.
응. 일단 엄마 아프니까 오빠랑 같이 일단 먹어.
아, 왜 저래. 무슨 말 저렇게 어른스럽게.
웬일이니.
저건 누가 가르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요.
기특하다.
착하다, 착해.
어, 누가 왔나?
누가 왔나 봐. 어?
누구야?
어? 누구야 이렇게 이쁜 아가씨가 누구야?
친구인가?
친구야?
아, 저는 고딩 엄마 김보연의 동생 김보영이라고 합니다.
어머 어머.
그지 그지. 어.
이모구나.
어우, 미인이시다.
그때 아기를 이제 가진 지 사, 오 개월 됐을 땐가 그때 이제 저한테 말을 했어요. 갑자기 임신을 했다고.
동생한테는 얘기를 했구나.
저도 그 당시에 중학생이었고 이제 언니는 고 그때 고이였나 그랬는데 이제 앞길이 창창하고 대학교도 가야 되고 놀아야 되고 옷도 예쁜 옷 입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걱정이 많이 되죠.
음. 그치. 아.
음.
내가 좀 배가 좀 아파가지고.
많이 아프나?
어, 좀 많이 아프네. 힘들다.
아, 알겠어. 갈게 그러면.
그래서 동생을 호출했구나.
가족.
계속 누워 있었어. 언제
눈치 보고 또
아, 되게
어떤 느낌인지 알아. 아이고.
괜히 나 때문에 아픈 거 아닌가 싶어서 미안하고.
그럼, 그럼. 어. 그냥 죄인 같은 느낌이지 계속.
그 동생은 떨떠름한 표정.
동생이랑 처제랑 형부랑 원래는 사이가 되게 좋아야 되는데.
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사실은. 이제 본인 언니를 떼내가는 그런 상황이니까 사실은 엄마는 아니지만 엄마 같은 언니가 있었는데 이제 없어지는 거잖아요.
어. 어.
그래서 아마 저를 좀 안 좋게 봤을 것 같아요.
그 미안한 마음이 늘 있나 보다.
그래 어떤 건지 알겠어.
아이, 우리 은석 씨도 이제 그만 미안해도 될 것 같은데 음. 십 년 넘어 계속 미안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동생이
잔소리 시작.
안 힘드나?
힘들지 안 힘든 게 어디 있겠나. 왜 한숨이고.
애 다섯을 키우니까 그렇지. 한 명 키우기도 힘든데.
이걸 보는 또 동생은 너무 안
가슴이 찢어지죠.
들어오면서 그냥 보니까 황당, 그냥 그냥 속상한 거야. 동생은 봤을 때 우리 언니 이러고 산다 생각하니까.
아.
이게 이해는 해요. 애가 지금 다섯 명이니까 당연히 이해는 하는데 솔직히 형부가 미웠어요.
밉지, 형부 밉지.
아이고.
그냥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게.
얼마나 됐지? 다친 지?
이제 한 달 넘었지.
달에 삼백 벌었나?
삼백 벌 때도 있고 평균 잡았대 삼백이라고.
그걸로 이제 식비, 얘네 기저귀, 옷, 장난감.
대출 천
대출, 대출이 있어 또.
버팀목 해가지고 대출 받고 남는 게 없겠는데?
응, 남는 거 없다.
그럼 어떻게 생활해? 그럼 어떻게 생활해?
그러니까 시댁에 갔지.
응?
시댁.
시댁에?
내가 얘기해서 내가 우리 형부한테 부탁해서 좀 어머니 아버님한테 좀 융통을 하, 할 때는
그러니까.
결국 부모님한테 도움을 청했구나.
많이 죄송스럽죠. 애들도 아직 손이 많이 가는 상태고 저는 또 급하니까 그 부분 대해서 좀 많이 답답함을 느끼죠.
집안일 많이 도와주려고 하네.
그러니까 애는 쓰는데 하, 현실 감각이 좀 떨어져.
그렇죠. 맞아요.
어.
<laughs> 놀랬어.
응?
무슨 죽이에요?
아, 뭐 따로 재료는 그 팽이버섯하고 새우밖에 안 샀어. 사실은 뭐 죽을 제대로 만들어 본 게 아니니까 그냥.
죽?
아,
요리를 많이 하진 않았나 봐요.
예.
어? 자주 좀 해.
구경해야지.
걸쭉해야 돼요.
음.
어우, 되게 무서운 시어머니 같지 않아?
옆에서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계속.
<laughs> 어, 어, 그래도 모습은 괜찮다. 어?
잘 되긴 됐나 본데.
이야, 정성이다.
근데 맛은 뭐 알아서 하시고.
응, 자기야 고마워. 잘 먹을게.
아, 이런 말 너무 좋다.
잘했네.
참 사랑이 넘치는 가족인데.
그러게.
직접 다진 거야?
아, 새우 어, 내가 잘라긴 잘랐어.
잘했네.
그거 모르. 팽 그거 모르 안 보이겠지만 팽이버섯도 있다.
자랑하는 거 봐. <laughs> 그래도 좋은가 보다. 저렇게 죽도 끓여주고.
아, 왔다.
뺏어 먹으러.
먹대장 왔다.
귀여워,
안 잤나? 거기.
어, 거기 앉았어. 엄마.
안 잤어?
아니 그래도 엄마 맛있다 했, 했으면 우리도 한번 먹어볼래.
새우 맛있는데 새우.
괜찮지?
엄마 나도 먹을래.
아니 엄마 먹으라고 했는데 너가 다 먹어.
한 입씩 뺏겨 먹고 엄마 먹을 거 없네.
얘들아.
먹어 먹어.
와.
괜찮았어요. 또 해줬으면 좋겠고 처음으로 감동받았던 것 같아요. 십 년 만에.
십 년 만에 처음.
아, 처음이래.
예.
십 년 만에?
예, 한번 해본 적은 있어요.
야, 애를 다섯을 낳는데?
애 다섯 가지 낳고 저렇게 힘든데 십 년 만에 저기 아무리 카메라
미역국도 한 번도 안 끓여줬어?
예,
앞이지만
아니, 미역국은 한번 끓여줬어요.
화났어, 화났어.
앞으로 좀 자주 좀 자, 하세요.
예, 예, 자신감 얻었어요.